확신을 갖고 뭐를 해야 그래도 될까 말까인데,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 하면서 일을 한다? 그게 될 리가 없거든. 그 무조건 안 됩니다. 세팅값을 바꾸는 거예요. 나는 무조건 가능한 사람, 나는 할 수 있는 사람, 난 대단한 사람, 난 멋있는 사람. 그렇게 내가 나한테 존재감 있고 대단한 사람으로 바뀌어야 남도 내가 생각하는 만큼 나를 봐요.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어우, 비가 너무 무섭게 와요. 어제는 저희 지역은 지하차도 침수대가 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도 여전히 비가 오네요. 아까 기간에 일을 했어요. 요즘은 그게 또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너무 더우니까 어디 가기도 그렇고. 그래서 주말 하루 정도 웨이브파크 갔다 왔었는데 너무 좋아하니까 자주 가야겠다는 생각이, 그렇게 좋아할 줄은 몰랐어요. 자주 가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사람한테 그 추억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추억. 어떤 사람한테는 추억으로 남고 어떤 사람한테는 트라우마로 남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과거를 이야기하면 트라우마가 많고, 제 와이프는 과거를 이야기하면은 추억이 많아요. 어디에 가게 되면 여기 옛날에 가족들하고 와봤어. 갈 때 되게 고생했는데 즐거웠어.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저는 어딜 가봤어가 많지 않더라고요. 기억에 남는 게 별로 많지가 않았어요. 가족 간의 추억은 우리 가족끼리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그 시간. 근데 그 시간이 없을 수도 있어요. 없고 있고의 차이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 추억이 없는 시간에 트라우마가 남는 이유는 뭐 행복한 일이 아니고 사건들이 있었다는 거거든. 마음 한켠에 남아서 나를 평생 괴롭히는 거예요. 그게 트라우마인데, 추억보다는 트라우마를 더 곱씹고 트라우마를 더 많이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부정적인 동물인 거예요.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발상을 하고.
이영재의 솔직한 사업 이야기 이솔사이.
제가 지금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일도 똑같거든요. 일을 시작할 때도 내 트라우마는 튀어나오고 내 부정적인 생각은 항시 튀어나와요. 계속 튀어나오지, 계속 꾸준하게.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이런 생각 한번 안 해보셨어요? 이게 될까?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난 힘들 것 같은데? 그 고민 많이 하잖아요? 그럼 포기해요. 대부분 포기해요. 아, 안 될 것 같아. 하지 말자. 예전에 제가 열심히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냥 시작을 해야 열심히 할 거 아니야. 근데 그 트라우마 때문에 시작을 못 하더라고. 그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시작을 못 하고, 우선 안 될 것부터 생각을 하고, 안 되면 어떡하지를 생각하고, 나 망하면 어떡하지 생각하고, 내 안에 잠재되어 있는 트라우마거든. 뭔가가 있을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있을 거고, 이거 다 이어지는 이야기인데, 뭐 무의식적으로 돈이란 걸 어렵고 무섭고 두려워하게 만든 교육 그런 과정이 있었을 거고, 그 이후에는 그걸 갖고 정말 부정적이게 만든 그 사건, 사고, 그 안에도 교육도 있었을 거고, 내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나와의 대화가 진짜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너 왜 그러냐? 도대체 뭐가 무섭냐? 뭐가 겁나냐? 뭐 때문에 못하냐? 그러니까 나와의 대화, 고민 말고 대화. 그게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대화를 해서 답을 어느 정도 도출을 해야 돼요. 자기계발서에 보면 확언, 확신, 이거 하라는 이유가 어떤 일을 시작을 할 때 무조건 됐어, 하고 있어, 잘했어, 될 거야. 뭐 프로젝트가 좀 큰 게 있어, 견적서가 들어왔어. 근데 그 견적서를 할 때 미래에 이걸 하고 있는 걸 상상하면서 견적서를 만들어야지. 그 상상을 하면서 아우 너무 기분 좋아, 이거 일 돼갖고 돈 이렇게 벌었는데 이거 어디다 투자해서 또 일하지? 이번에 장비를 사볼까? 아, 사무실이 좀 큰 데로 옮겨서 직원 늘린 상상을 해봐요. 사무실 좋은 데로 이사간 상상을 하고 그동안 돈 없어서 못 샀던 장비들을 막 사서 진열을 해놔. 뭐 제가 무력이 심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아, 뿌듯하잖아. 내가 뭔가 해냈잖아. 근데 그 프로젝트로 인해서 그걸 해냈다는 생각을 해보면 성공했네. 내가 오다 따서 돈 벌었네. 나에 대한 확신 같아. 그리고 미래에 대한 확신. 내 미래를 내가 확신처럼 외치고 그 상상할 때 그로 인해서 얻는 혜택을 상상하면 기분이 좋을 거 아니에요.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무조건 되는 게 아니에요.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 확률이. 그리고 내가 기분이 좋아져서 더 열심히 하게 되고 그러면은 결과치가 더 잘 나와요. 결국 내 기분 탓이거든. 내 기분이 정말 나쁜데 대화를 하러 갔어. 상대방 못 느낄까요? 오늘 무슨 일 있어? 이 대표 무슨 일 있나 봐. 뭐 기분이, 제가 표가 더 잘 나눈 사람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 그걸 갈무리를 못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정말 안 좋은 일이 있는데 포커페이스 하기 쉽지 않아요. 근데 내가 안 된다 이렇게 외치고 가면 그 일이 되겠냐고. 그럼 이 일이 된다 된다 무조건 된다. 근데 외치는 과정에서 내가 됐을 때를 상상하면 기분이 좋아질 거 아닙니까? 나란 사람 세팅감을 좀 바꾸고 가면 만날 때 대화도 편할 거고, 처음에 스타트 자료를 낼 때도 우선은 내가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잖아요. 기쁜 마음으로 할 때보다 안 좋은 마음으로 할 때 좋은 값이 나올 수는 없어요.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아시는 사실일 거예요. 기분 좋을 때가 일의 능률도 오르고 효과가 좋다는 거를. 그러면은 나를 기분 좋은 상태로 만들어 놓고 일을 해라. 그랬을 때 결과치가 훨씬 더 좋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요즘은 진짜 분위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법안들이 나오고 있는데 건설업이 활성화가 될 수 있는 법안들은 아닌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법안이 나오고 나면 저희 업종의 폭이 좁아질 거고 살아남는 사람만 살아남는 경쟁, 구도 무한 경쟁 시대니까 조금 더 열심히 조금 더 악착같이 살아야 되는 시대가 올 것 같아요. 이제 나가는 기본적인 돈들을 좀 줄여야 되는 그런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어떤 업종이든 다 비슷할 텐데 우리 건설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을 뿐이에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하니 시청자 여러분들은 좀 마음의 준비든 금전적인 준비든 상황의 준비든 단단히 하셔서 앞으로 올 좀 어려운 난관 슬기롭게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년 힘들고 있는데 아마 이 상태로 하반기가 끝나고 나면 내년은 살얼음판이 되지 않을까. 지금은 일을 이제 할 수 있는 구조 자체가 안 되니까. 일하다가 잘못되면 다 징역 가게 생겼는데 일하겠습니까? 무서워서 그거.
하지 말라는 거지. 중대재해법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이해를 했는데, 사람이 다쳤으니까 책임을 져야 된다, 거기까지는 좋은데 면허 취소 논의하고 이러는 거 보면은 잘리는 사람들이 태반일 텐데 일자리가 어떻게 하냐고. 이건 그냥 제 푸념이고 힘들어질 거예요. 뭐. 끝맺음이 오늘 이상한데 날씨가 우중충해서 그런가 봐요. 나도 이제 또 기쁜 마음으로 또 가면서 이제 좋은 생각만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가서 이제 협의를 봐야 되는데 나도 이제 그 협의에서 금액이 왔다 갔다 하니까 또 좋은 생각하고 가서 협의를 보겠습니다. 된다, 된다. 다들 힘내시고 항상 됐다는 상상만 하고 사세요. 잘된 상상만 하고 사세요. 그래야 더 기분이 좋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그리고 시간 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고요. 시간 안 남으셔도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